안녕하세요. 진로 레시피의 민신태.
조득신입니다.
2부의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12월이 되니까 눈도 조금씩 그 모습을 내리고요. 땅도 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눈이 내리기 시작하니까 뭔가 이제 낭만적인 생각도 들고 또 한편으로는 미끄러지지 않을까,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 이번 2부에서는 지난 시간에 이어 이병훈 교육연구소 이병훈 소장님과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우리 아이들이 미끄러지지 않고 한 발 한 발 자신이 원하는 곳으로 향할 수 있도록 많은 조언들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또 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연구소는 요즘 많이 바쁜 시즌이신가요? 12월인데 어떠신가요?
네, 엄청 바쁩니다.
아,
네, 거의 뭐 일요일 빼고는 쉴 수가 없는데 일요일은 또 아들님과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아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피곤함이 밀려오고 있습니다.
고생이 많으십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는데요.
네.
지난 시간에는 2016년에 주목해야 할 어떤 교육 트렌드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나눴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 이제 2부에서는 예고에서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국영수 위주로 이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소장님 수학부터 이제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한국교회 수학 교육의 방향, 수능의 모든 것 거의 뭐 끝이라고 해야 되죠.
네.
정책 방향 어떻게 되어 있죠? 이게 지금 정책 방향 공부 뭐 여러 가지 방향에서 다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선은 수포자 줄이기죠. 수포자 줄이기.
핵심은, 아,
네, 핵심은 한마디로 말하면. 네. 그래서 수포자가 뭔지 모르시는 그 배경 지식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면은 이제 수능 포기,
설마요. <laughs>
네, 네, 그쵸.
뭐 수학 포기 이렇게 하는데 보통 수학 포기를 많았죠. 그래서 수학이 너무 어렵다, 하기 싫다, 그냥 포기하자.
네,
이게 수포자가요, 엄청나게 많아요, 사실은.
맞습니다.
실제로는.
저도 수포자였습니다.
되게 자랑스럽게 말씀하시네요. 네, 그래서 <laughs> 수포자 우리 조득신 선생님 같은 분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그럼요. 저 같은 사람 줄여야 됩니다.
네, 이게 이제 첫 번째 방향성으로 보시면 돼요.
아, 맞습니다.
그럼 점점 문제는 쉬워지겠네요.
문제를 쉽게 내는 거는 위안을 해주는 거지.
아, 맞습니다.
수학 포기를, 네, 그쵸.
실력을 늘리는 방법은 아니니까.
그 뭐랄까, 노숙자한테 돈을 줄 거냐, 자립할 수 있는 경제사 활동을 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줄자, 이런 문제하고 마찬가지예요.
네, 아, 맞습니다. 네네,
네네.
예, 그러면 쉽게 내는 건 그냥 돈 주는 거죠.
네, 네,
예, 쓰면 끝이잖아요.
네네.
예, 그 문제 풀면 땡이지 사실은 큰 문제 해결이 되진 않아서, 그걸 위해서 일단 실생활 연계형으로 이렇게 좀 수학을 재미있게 생활 속에 적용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맞습니다.
그 다음에 선행 일변도가 아닌 자기가 스스로 수학적인 어떤 경험, 체험 같은 걸 할 수 있는 학습을 위한 제도들도 많이 도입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뭐 추측 내지는 기대 내지는 실제 뒤에서 논의 등등 여러 가지 얘기들이 오고 가고 있긴 한 건데, 이제
음.
네네.
분량이 줄어들고, 네, 그다음에 절대평가 수학도 될 거다라는 추측 내지 바램 같은 것들도
아, 수학 양이. 지금 수포자분들의 막 환호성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
절대평가. 네, 절대평가. 90점을 넘어야 돼요, 수포자분들. 네.
맞습니다.
아유.
아무튼 그래서 방향성은 이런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예.
저는 수포자 줄이기와 실생활 연계가 어떻게 이어지는지 저는 사실 공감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왜냐하면 정말 그 문제집에 있는 수학 문제도 어려운 아이한테는 실생활에 응용한다는 건 더더욱 골치 아픈 문제일 수도 있거든요.
음.
네.
음.
그냥 그 어떤 함수를 적분하는 거랑 진짜 연못의 넓이를 구하는 거는요, 이 연못이 훨씬 어렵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서 문제를 푸는 거는 뭐 가능한 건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쪽으로 가고 계신 것 같고, 그다음에 출제를 쉽게 하는 문제는 사실 올해 수능을 보셔도 알겠지만 이게 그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 출제하시는 분들도 다 자존심이 있는데 막 정말 너무 퍼주는 문제 내는 것도 참 부끄러운 일이고요.
어차피 변별해야 되니까.
그리고 변별력 없으면은 또 대학이 수학 수능 반영 자체를 버려버리려고 자꾸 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쉽게 낸다라는 것보다는 이제 뭐 이런 식의 뭐 실생활에 연계한다, 사용한다, 그러니까 재미, 수학을 공부해서 활용하는 재미를 늘리는 쪽으로 어쨌든 정책 방향성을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또 다른 나라는 어떻게 수학 정책을 하는지도 조금 궁금하거든요.
네. 네.
소개해 주실 만한 나라가 혹시 있을까요?
다른 나라 수학여행은 잘 모르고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수학 공부.
수학 공부.
네, 네네.
네.
일단은 이제 핀란드는 제가 직접 가서 본 건데요.
네네.
이 보통 특별반이라고 하면 우리나라는 잘하는 애들이 특별반이잖아요.
그렇죠.
핀란드는 못하는 애들이 특별반이에요.
음.
그래서 거의 1대1 수준의 개별 지도를 해줘요.
아,
그러니까 못하는 아이가 없도록.
음, 네.
그리고 잘하는 애들은요, 클럽 만들어서 니네가 알아서 해요. 이런 분위기.
아,
아, 되게 그게 더 공평한 것 같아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니 좀 도와주는 사람은 못하는 사람을 도와주는 건지 왜 잘하는 사람을 도와줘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는 그냥 영재교육 해가지고 영재부터 영재학교 이렇게 그냥 잘하는 애들 솎아내가지고 도와주려고 엄청 노력들을 하시죠. 아, 옛날에 먹을 게 없을 때는 그렇게 했어야 돼요.
그렇죠. 한 명이 1,000명을 먹여 살린다.
솎아내서. 그래, 네가 좀 잘 나가서 우리 좀 먹여 살려줘. 근데 지금은 그건 아니잖아요.
네네. 네.
그러면 네,
다 같이.
그렇죠.
너무 못하는 애들을 좀 도와주는 게 앞으로는 우리도 해야 될 거라고 좀 보고요. 핀란드 이미 하여간 그런 쪽으로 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핀란드가요, 인구가 우리나라의 10분의 1이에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는 한 명 한 명 안 도와주면은 큰일 나요, 거기. 진짜. <laughs> 그래서 그런 거고. 그다음에 미국은 이제 개념을 이해하고 일단 실질적인 문제 해결력 같은 것들 키워주려고 하기 때문에 계산기 쓰게 하는 건 아시잖아요.
그렇죠.
그런 식으로 좀 애들이 단순 계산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빠지지 않고 좀 수학을 가지고 노는 쪽으로 좀 많이 해주고요. 실제로 미국은 수학 문제집 같은 거 풀어보면요. 문제만 딱 봐가지고는 와, 이건 뭘 가지고 푸는 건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처음에 딱 보면. 한참 골떨이 보면 이제 아, 이게 다 또 배웠던 걸로 풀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나 일본 수학 문제는 딱 보면 이게 뭔지 딱 나오거든요.
그렇죠.
네, 그걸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지. 근데 미국 수학 문제집은요.
그렇죠. 스킬이죠, 스킬.
이건 뭐지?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대신에 아, 요런 걸 요렇게 적용해가지고 문제 해결을 할 수도 있구나 라는 게 많이 느껴져요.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미국은 하여간 좀 가고 있고, 그다음에 싱가포르 같은 경우가 좀 요새 이제 수학 교육 관련해 가지고 많이 뜨는데 얘네는 이제 원리 이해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확인을 많이 하고요. 그러니까 이게 넓게 확 퍼뜨리는 게 아니라 초등학교 같을 때는 아주 깊게 파고 밑으로 파고 내려가는 식으로 공부를 하다가 이제 중등 올라가야 하나 통합적으로 이렇게 확산을 시키는. 그러니까 이 땅을 팔 때 얇게 넓게 팔 거냐, 깊게 들어간 다음에 나중에 확장을 할 거냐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얇고 넓게 파서 그걸 깊게 들어가는 게 쉽겠습니까? 한번 깊게 들어가 보고 그걸 확장하는 게 좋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두 번째가 쉬울 거야.
두 번째가 쉬울 거라고 믿고 하는 게 이제 싱가포르식 수학교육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예, 예.
네. 그래서 다른 나라들은 좀 이런 방향을 가지고 있고, 우리나라 수학교육은 사실 수학 잘하는 애가 공부 잘하는 애, 수학 잘하는 애가 영재, 미적분 빨리 풀면 영재, 뭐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이렇게 좀 가고 있는데, 뭔가 수학적인 사고력을 키워서 어렸을 때 미적은 늦게 풀어도 20, 30대, 30, 40대가 됐을 때 어떤 현상에 대해서 수학적으로 분석하고 해결할 수 있는 역량, 전 그게 진짜 수학을 배우는 목적이라고 좀 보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그리고 그걸 통해서 소기의 어떤 성과를 진짜 내는 게 진짜 영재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좀 우리나라도 바라보는 관점을 좀 바꿨으면 싶습니다.
아, 그 2016년에 뭐 수학 절대평가제 뭐 이런 건 얘기도 나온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 뭐 혹시 특별하게 뭐 준비를 해야 되는 요소 뭐 그런 게 있을까요?
절대평가 얘기부터 시작해서요.
네네. 네.
이게 영어 절대평가가 되면요, 1등급 받는 비율이 몇 배가 될 것 같으세요?
아, 더 많아지죠.
지금은 1등급 상대평가를 하면 1등급이 4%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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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네.
그러면 절대평가를 하면은 몇 배로 늘까요?
한 그래도 한 10배? 10배 되나요? 10배? 안 될까?
아, 수학적 사고력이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그냥
<laughs> 40%면요, 그럼 절반이 1등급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막 줄 것 같아서.
그랬으면 좋겠어서 그러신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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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램. 예, 근데 그렇진 않고요. 실제로 좀 어려운 영어였던 작년하고 쉬웠던 영어인 올해를 비교해봐도 최소 2배에서 3배예요.
예.
그러니까 1등급 받을 수 있으니까 90점 넘으면 1등급이 되는 거잖아요. 절대평가면.
예.
그게 이제 두세 배 이상 늘어요.
네.
아이고.
네, 그러니까 수학도 90점만 넘으면 1등급을 주겠다 하면은 이제 그 정도로 늘 수 있다라는 얘기겠죠.
아, 변별력이 그럼 어떻게?
변별력이라는 차원에서는 물론 떨어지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아이들이 수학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해보고자 하는 용기를 내는 데는 훨씬 더 좋을 거 아니에요.
예. 그쵸.
그러니까 많은 아이들이 수학적인 해석과 사고를 배우는 게 교육의 목적이라고 생각하면 제가 볼 땐 절대평가가 더 옳은 것 같고요.
용기는 난다.
음.
그렇게 된다면 수포를 빨리 하지 말고
네.
좀 더 도전해보고 노력을 해봐야 되겠죠. 네, 그리고 그 노력에서
맞습니다.
맞아.
제일 중요한 게 부모님들의 선행 열망을 좀 줄였으면. 선행학습 열망.
음.
빨리 배워서 남들보다 먼저 가야지.
음.
이게 국어나 영어는요, 어렸을 때 그런 걸 많이 배우고 많이 늘 때예요.
아, 그러니까 국어랑 영어 같은 경우에는 선행이 효과가 있다.
어렸을 때니까 애들 때는 많이 읽고 언어를 배우고 사고하고 말하고 이런 걸 배우는 게 좋을 때라서 국어나 영어를 선행하면 문제가 안 생겨요, 고등학교 때.
아, 그치, 그치. 영어니까 말도 잘하고.
음.
근데 이놈의 수학을 선행을 해버리면 수학적인 사고란 건 사실 어렸을 때는 그게 편리하고 발전되는 순간이 아니거든요.
그쵸.
근데 그때 가르쳐버리면 애들이 수학을 외우고 어렵다라는 생각을 갖게 돼요.
19단, 막 9구단 대 19단까지 외워버려.
네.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나중에 배웠으면 충분히 잘할 애를 미리 가르쳐버리는 바람에 두려움을 갖게 하겠죠. 수포자라고 그러셨죠?
네.
선행학습 <laughs> 하셨어요?
네?
치즈분이 그럼.
선행학습 하셨습니까? 어렸을 때?
저는 선행학습은 안 했습니다.
선행학습 안 하셨어요? 선행을 안 했는데도 수학이 너무 싫었습니까?
그렇습니다.
아, 뭐, 네.
어느 순간 이건 내 길이 아니다라는 함수였던 것
아,
아,
같아요.
중학교 때 함수?
함수?
네.
아, 보통 수학 빨리 포기하시는 분들이 중학교
아,
네.
함수에서 바로 그냥 끝나요. 거기서 스토리가.
그래요?
네.
네.
함수는 그래도 아닌가?
이해가 안 되시죠?
예.
그렇게 돼요.
그렇습니다.
중학교 때 함수에서 일단 1차 걸러지고요.
네.
고등학교 가면
1차에서 걸려졌습니다. <laughs>
<laughs>
걔네들이 고등학교 가면 이제 문과 갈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당연히 문과죠.
그 문과 가면은
네, 문과입니다.
눈치지 문과지.
수열급수에서는 완전 사망이에요.
아, 정말?
함수에서 뭐 거의 유체이탈이 되다가 수열급수 가면 사망이에요.
수열급수는 고2 1학기.
네네네.
우와.
수열급수는 사망이에요. 그게 이제 수학 센스가 약한 친구들의 어떤 현실인데
네네.
음.
아무튼 가뜩이나 제 나이에 배워도 힘든 친구를 막 요새 4당 3락 아시죠? 네, 그럼 4년 선행을 해야 붙고 3년 선행하면 떨어진다는 식으로 선행을 애들을 시키면 가뜩이나 수학 센스도 없는데 아주 죽을 맛이죠.
예. 예. 아, 그건 센스가 없는 건가요?
아, 수학 센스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어요.
그렇죠.
어.
시력도 사람마다 차이가 있죠. 이빨 빠지는 속도도 차이가 있는데 어떻게 수학은 똑같겠습니까?
음.
센스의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센스가 약한 애는 약한 애에 맞게 가르쳐주고 그 스피드에 맞게 센 애는 세게 가르쳐주면 될 문제인데 똑같은 스피드로 아니 센 애를 표준으로 가르치고 앉아 있는 게 선행이에요.
음. 음. 핀란드처럼.
그렇죠. 그래서 절대평가가 됐을 때 수학에 대해서 가능성도 열리지만 그렇다고 해서 부모님들이 야 절대평가니까 쉬워지니까 빨리 끝낼 수 있으니까 선행을 더 세게 해야 되겠어. 이런 3단 논법은 제발 좀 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네네.
그렇죠. 막 이러다가 수포를 했는데 올해 절대평가입니다 해버리면 <laughs> 되게 이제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러니까 예.
그렇죠.
저 그러면 영어도 한번 여쭙겠습니다.
네.
영어도 절대평가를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네.
이건 지금 시행 중인가요?
영어 절대평가는요. 지금 고1 친구들부터 그러니까 예비 고2
야.
아,
친구들부터 영어 절대평가를 하고 한국사 필수는 지금 고2 예비 고3 애들부터 한국사 필수예요.
그럼 이제 이 절대평가들이 이제 사교육을 잡겠다는 목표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네. 왜냐면은 영어 사교육비가 제일 높게 나오거든요, 사실은.
아, 수학이 아니에요?
전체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학년이 올라갈수록 수학이 세지죠, 사교육비가. 근데 전체로 보면 영어 사교육비가 더 많아요. 네, 그러니까 영어부터 잡힌 거예요.
그렇습니까?
근데 이게 이 사교육 잡으려고 절대평가한다라는 논리가 제가 볼 때 교육열이 과잉인 집단에서는 소용이 없어요.
그렇죠.
음, 그렇죠.
신경 안 써요. 그냥 열심히 시키죠. 근데 정부의 정책이란 거는 꼭 교육열이 과잉인 집단을 표준으로 할 수는 없는 거예요.
네네.
전체 집단을 표준으로 했을 때 생각하면 이거는 줄어요. 확실히.
사교육, 영어 사교육도
예. 그리고 실제로 어머님들 반응을 봐도 절대평가인데 굳이라는 표현들 많이 쓰세요.
할 필요가 있느냐?
전체 집단으로 보면. 물론 교육열이 세신 분들은 아무 상관없이 하죠. 예, 그런 효과는 분명히 있고요. 절대평가로 사교육을 잡겠다는 의도는 그래서 전체 집단으로 봤을 땐 효과가 있다입니다. 네.
그럼 이제 해결하는 시도들이 이제 뜻대로 이제 잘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 달라진 영어 평가 속에서 그러니까 이제 절대 평가가 된 거죠.
네.
아까 수학이랑 마찬가지처럼 얘기가 되는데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까요? 이게 영어 절대 평가의 시대.
영어 절대평가의 대처를 어떻게 할 것이냐.
예.
상위권을 노릴 경우에 1등급 컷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 영어가 어려운데도 2배 정도가 나와요.
세 배.
네네.
그러니까 90점 이상 받은 애의 숫자가. 그렇기 때문에 1등급 받기는 쉽다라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공부 좀 하는 친구들은 어떻게 보면 좀 시간이 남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럼요. 그래서 중학교 때 영어는 마스터하려고 도전을 해야 됩니다. 왜냐면 고등학교 가면 그놈의 수학 때문에. 그래서 중학교 때 영어를 마스터한다는 거는 가장 기초적으로는 문법을 마스터하는 거를 지칭할 수도 있고요. 아주 과격하게는 그해 수능 문제를 중3 12월에 풀었을 때 거진 맞출 수 있는 수준. 거진 맞추는 게 어렵다면 90점은 넘는 수준. 늘 만약에 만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고등학교 가서 영어에 대한 부담이 확 줄겠죠.
그 채로 이제 수학 공부를 많이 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는 게 가장 전략적이라고 볼 수 있죠.
음.
그러나 아이가 또 이제 받아들여야 되는 문제긴 합니다.
음. 그렇죠. 부모님과의 관계 정말 중요합니다.
네.
<laughs>
네, 지금까지 영어랑 수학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또 국어가 있잖아요. 근데 국어는 뭐 한국 사람이 국어 한국어는 잘해야지 뭐 이런 식으로 약간
네네.
제가 중학교 때 이 생각이 있어서 조금 힘들었어요. 에, 국어인데 막 이런 거 있었는데 예,
네,
네.
그랬었어요.
영어랑 수학 이 다음에 국어가 놓이는 상황이 좀 생각하시는 분도 많았던 것 같은데
음, 음,
네.
또 강남에는 지금 국어가 열풍이라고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들었습니다.
네.
네.
글쓰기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그 교육특구에서는 국어 교육 굉장히 좀 신경을 많이 써요.
음.
이유는 일단 returnee 친구들이 많아요. 외국 살다 온 애들.
아, 외국에서 돌아온 친구들.
네네.
아.
그래서 국어가 실질적으로 걔네한테는 화두고요.
음,
두 번째는 어려서부터 영어 교육을 많이 시키고 컴퓨터 많이 공부하고 한국말로 된 책을 읽고 공부하는 건 그로 인해서 침범을 받죠.
음, 음, 음,
그 비율 면에서.
음, 음, 음,
그렇죠. 당연히. 그래서 요새 아이들 보면 어휘력도 되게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뭔가 자기가 읽고 이해하는 능력이 없으면 스스로 공부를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국어 교육이 중요하다는 거를 어머님들이 애를 키우다가 자기들이 이제 실제로 보니까는
아, 애가 수학을 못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못 읽는구나.
그 수학 못하는 게 국어 못해서 못하는 애들도 있어요. 그리고 수학만 그런 게 아니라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아,
제가 실험을 해보거든요. 영어 수능 문제 있잖아요.
예, 예,
그거 국어로 번역해가지고 풀리잖아요.
예, 예.
틀린 애들 많아요.
음, 어, 다음 중 뭐 누구는
국어를 못해서. 그러니까 예, 이 글의 주제로 옳은 것은 이게 영어로 표현돼 있을 땐 영어 문제처럼 보이지만 번역해 놓으면 그냥 국어 문제거든요.
그렇죠.
주제를 못 찾아요. 3번, 5번이 헷갈려.
아,
그 국어가 안 되면 그런 식으로 빠져요. 그리고 수능 보셨죠?
예. 아, 저는 학력고사.
학력고사세요?
예. 예.
아, 수능 보신 외관은 네, 수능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수능 맞습니다.
보셨죠? 아, 수능 보신 분은 좋아요. 수능 볼 때 국어 그 당시 이제 언어 영역 지문 읽고 문제 보는 순간 지문 내용이 뭔지 까먹죠.
네, 네. 조금 그런
네,
길어서?
경향이 없지 않죠.
그래서 또 읽고 또 읽고.
길다 보니까.
아, 그죠. 길어서.
그거 한 번 읽고 푸는 애들도 많아요.
맞습니다.
네, 그 뭔 차이냐면 어휘력이 딸리잖아요.
어,
그럼 문장 독해가 정확하게 안 돼요. 그럼 긴 글을 읽으면 뭔 내용인지 생각이 잘 안 나요.
어, 아,
이게 좀 이해가 안 되시면은 영어 지문이 있는데 모르는 단어가 폭폭 박혀 있어요.
예, 예.
그럼 읽고 나도 뭔 내용인지 잘 모르잖아요.
그렇죠.
예, 영자로 된 신문이나 잡지 읽으면 이게 뭐야 이게 그렇잖아요.
그렇죠. 똑같죠. 어,
그거랑 똑같이 국어도 똑같단 말이에요. 그런 현상이 있어요.
어.
그렇죠? 그래서 국어 안 되죠. 일단 국어 안 되면 국어 시험 못 보죠. 논술 안 되죠.
아, 이게
영어도 틀리죠. 그렇죠?
진짜 중요하네.
수학 문장제 못 읽고 이해 못 하죠.
어, 어, 네네네.
응용 문제 나오면은 읽다가 자기가 뭐 읽는지 모르죠.
네네네. 네네.
뭐 사회에 말할 필요도 없죠.
네.
그렇죠? 뭐 과학도 다 국어로 서술되어 있죠.
예, 예, 예.
그래서 아 이게 돌아서 돌아서 생각해보니까 국어가 제일 중요하잖아 라는 의식이 이제 어머님들 사이에 퍼지기 시작한 거예요.
아,
교육 특구에서는.
그러니까 returning도 했고 외국에서 돌아왔고.
예, 그게 아마 이제 더 확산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 그다음에 그래서 독서논술 같은 거 많이 시키고 있고요.
아, 음, 음, 음.
요새가 입시가 또 말하고 글 쓰는 입시예요. 수시.
말하고 글 쓰는.
수시.
음,
면접 들어서 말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논술 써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음,
자소서 써야죠. 그렇죠? 다 말하고 글 쓰는 이런 입시이기 때문에 국어 능력이 있는 게 입시에서도 굉장히 도움이 되죠. 그리고 어휘력이나 문장 독해로 말할 필요도 없고, 그다음에 전과목 공부하는 데 있어서 자기주도 학습의 기초 툴이기도 하고, 또 이게 책 많이 읽고 글 많이 쓰던 아이들이, 국어가 강한 애들이 수능 국어, 논술, 면접 다 잘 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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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렇죠?
아, 이거는 정말 일타삼피네요.
네네.
국어를 잘한다라는 건.
수능 국어 당연히 잘 나오고 논술에서 잘 쓰, 문과 논술이겠지 물론.
어, 어, 어,
논술 잘 쓰지. 면접 가서 초딩처럼 말하지 않지.
음.
음,
요 세 가지를 다 잡을 수 있어서 국어가 돼야 나머지도 된다라는 것이 요새는 굉장히 지배적으로 퍼지고 있어요.
음, 음. 이제 국어 이야기를 좀 더 해보겠는데요. 그러면 이제 뭐 책을 많이 읽는다, 뭐 많이 많이 써본다는 능사가 아닌 것 같기도 한데요.
네.
어떻게 하면 이런 능력, 일타 삼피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이제 효과적일까요?
네. 우선은 영어 공부할 때 기초 단위가 영어 단어잖아요.
음. 그렇죠.
네.
국어도 똑같아요. 어휘력을 늘리는 게 우선입니다.
단어장을 만들어야 되나요, 국어도?
아니요, 요새는 어휘력 교재가 따로 있어요.
아, 좋습니다.
어휘력을 강화시키는 책들이 따로 나와요. 저희 때랑 달리.
아,
저희 때는 뭐 국어사전 찾아라
그 뭐, 네.
그렇죠.
이랬잖아요.
네네네.
옆에 막 쓰고 막 발음 끼워넣고 국어도.
이제는 다 나와요. 책이 따로.
어.
그래서 중고생들을 위한 책들이 다 있어서 일단 그런 어휘력을 늘려야 될 거고, 그 다음에 많이 읽어본다는 건 뭐 당연히
음,
네네.
기본적인 어떤 덕목 같은 걸 텐데, 이게 쓰는 걸 잘 쓸 거면요.
음.
저는 많이 추천드리는 게 교수님들이 쓰신 글이나 책 있죠.
네.
아카데믹한 네.
네네. 그런 책이나 글 중에 자기 취향이나 관심 분야에 맞는 것을 선정해서 그 교수님 책을 여러 번 읽고 똑같이 베껴 쓰는 거.
필사.
네네.
음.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조금 어려운 자기랑 맞는 분야, 인문학 분야인데 뭐 철학이 됐건 역사가 됐건 좀 읽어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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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네. 그렇죠. 문화 예술도 좋고 인문 뭐 과학 뭐 다 좋습니다. 수학도 좋고.
음.
대신에 교수님 책들을 보면 항상 논리 정연한 자신의 주장이 있고 합리적인 근거가 있고 그것들을 조직화해가지고 표현해 놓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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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많이 읽고요.
음,
그리고 여러 권 읽을 필요가 없이 한두 권을 여러 번 읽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 교수님 표현처럼 자기도 쓰려고 글도 써보고 말도 해보십시오.
음, 맞아요. 음,
이게 제일 좋아요. 왜? 대학 때 평가하는 사람이 다 그 수준에서 그 책을 표준이라고 생각하고
아.
음, 음, 음,
평가하거든요. 박사과정이 하든 교수님이 하시든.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어머님들 중 그런 분들이 있어요. 우리 애는 일기를 많이 썼는데 왜 이렇게 글을 못 쓰냐요. 논술 점수가 낮네요.
음,
일기 쓰는 거는 그냥 자유로운 표현에 불과한 거예요.
그쵸.
음,
논술이라든지 뭐 생각하는 말하기를 하는 것은 자기 주장과 근거가 있는 것을 조리 있게 말하는 표현하는 능력을 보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자료를 갖고 쓰는 거라.
그렇죠? 그래서 저는 교수님들 책이나 글을 많이 가지고 연습하는 게 제일 좋다라고 봅니다.
음. 네.
네.
아, 오늘도 저 지난 시간에 좋은 말씀 많이 지금 해주고 계신데요.
국영수가 어떻게 바뀌는지도 말씀해 주셨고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혹시 그럼 미처 말씀해 주시지 못한 이제 조언들이 있을까? 뭐 2016년에 이제 주목해야 할 요소인데 아직 말씀 못 해주신 게 있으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뭐 입시 얘기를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네.
다 포함하는 거기 때문에 고등학교 입시도 그렇고 대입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아까 저기 잠깐도 얘기했지만 입사 과정하고 좀 비슷해요.
네네.
네, 아이들 뽑는 게.
네. 음.
그래서 주관적인 정성평가를 베이스로 하는 대입에서의 뭐 학생부 중심 수시 전형이 있고 고등학교 입시에서의 뭐 자기주도 학습 전형 같은 것들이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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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냥 정량적으로 숫자 등수 점수만 보는 게 아니라 아이의 전반적인 역량 같은 것들을 정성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머님들이 그런 패러다임 변화에 대해서 좀 적응을 빨리 하셔야 돼요.
음,
아직도 선행학습만 시키고 애들 뭐 영어 인증시험만 하고 경시대회만 내보내고 하는 거는 여전히 옛날 패러다임이에요.
음,
네.
어차피 그거 다 반영 안 되거든요.
음.
오히려 아이의 장점이라든지 아이의 역량이라든지 기초적인 좋은 부분들을 많이 관찰하고 그걸 발현할 수 있는 제 표현으로는 봉독활자 진창체리수성이에요.
이게 뭐 <laughs> 김수한무 같았어요?
주문해 오셨나요, 지금?
봉독활자 진창체리수성.
어,
그래서 봉사, 독서, 뭐 진로의지, 창의성, 체험활동, 리더십, 뭐 수상경력, 이건
음, 음,
음.
교내 대회.
음.
뭐 성 같은 경우는 성적인데요. 뭐 어떤 특정 과목을 잘 한다라든지
음,
네.
연관된 과목을 잘 한다라든지, 그렇죠? 봉독, 활자, 진창, 체험활동, 리더십 활동, 수상경력, 성적.
음, 음, 음,
음.
요 10가지에 대해서요. 좀 어머님들이 어려서부터 관찰한 결과에 맞는 활동이나 이런 체험 같은 것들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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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많이 서포트를 해줘야 돼요.
아유.
네, 그래야 얘가 정시도 정시지만 수시에 있어서, 아니 수시를 넘어서서 이 사람을 정성적으로 표현하고 어떤 관문을 통과하는 데 있어서 좀 아이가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 저는 중요하지 않을까.
음,
근데 문제가 뭐냐면 아이 스스로 이런 것들을 하면 참 좋죠.
음,
근데 아이들은 내용을 이해하고 책을 공부하고 교과적인 성적을 따기도 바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생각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준비시켜주지 않으면 아이 스스로 찾아내서 하는 거는 정말 난놈들 말고는 없거든요.
네네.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나중에 뒤늦게 뭐 중3 돼서 아니면 고2, 고3 돼가지고 해놓은 게 없는데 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러지 마시고 부모님들이 좀 그런 측면들도 같이 서포트를 해주셔서 준비를 많이 하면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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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전의 입시와 달리 교과의 불리함을 비교과로 극복할 수 있는 여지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예.
아, 정리 잘하신 것 같아요.
그런 좀 아이가 단순히 뭐 진학을 위한 입시로서만 바라보지 마시고 얘가 하나의 인재로서 우리나라 교육을 받고 인재로서 평가받는데 중요한 핵심을 좀 잘 도와주시면 얘가 공부만 가지고 흥하는 게 아니라 공부 외적인 것도 도움받을 수 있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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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음, 음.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 1, 2편 이병훈 선생님 출연하신 게 이제 업로드 되는 순간부터 아마 2016년 내내 들어도 되는 방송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정말 이번 두 편의 방송은 내년을 준비하는데 손색 없는 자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병훈 소장님의 아낌없는 조언 덕분에 가능한 이야기였고요. 아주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는 추워졌지만 마음 따뜻해지는 연말 되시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